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벤츠 이삼오공 포매틱 AMG Line 모델입니다. E클래스 중에 가장 스포티하고 멋있는 디자인을 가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삼오공 AMG Line 같은 경우에는 에이엠지 익스테리어 옵션이 적용되어서 다이아몬드 패턴의 그릴과 에이엠지 aero garnish 범퍼 형상이 옵션으로 장착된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본네트 쪽을 보시면은 이제 파워 돔이라고 해서 일직선으로 나란히 두 개의 직선이 그어져 있어가지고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연출하고 있고요. 이십삼 년식 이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트 패키지 옵션이 적용되어서 범퍼 하단부가 크롬 몰딩이 아닌 블랙 가니쉬로 마감이 되고요. 추가로 사이드 미러와 이제 창틀 부분이 이제 기존의 크롬으로 마감됐었는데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 되어서 나옵니다. 휠 보시면은 벤츠 오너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고 찾아주시는 이제 마차 휠이 장착되고요. 무려 이십 인치라는 커다란 사이즈의 휠이 장착됩니다. 그에 걸맞게 제동력도 상당히 우수한 대구경 디스크 브레이크도 적용이 되고요. 측면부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높은 벨트 라인이 형성되어 있고요. 벨트 라인이 형성됨으로써 웅장해 보이고 차체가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뒷모습입니다. 사륜구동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요. 기존 E클래스 대비 투피스 형식의 리어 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오엘이디 패널이 들어가다 보니까 야간길 주행 시에 이제 시인성도 상당히 좋, 좋다는 장점도 갖추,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열 좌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이랑 통풍 시트 옵션이 장착되고요. 그리고 벤츠의 이제 뛰어난 기술력인 부메스터 서라운드 오디오 옵션이 적용됩니다. 앞뒤로 스피커가 열세 개가 내장되어 있고, 어, 실제로 음질을 들어보시면은 콘서트홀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연출하는 상당히 좋은 옵션입니다. 이쪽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AMG Line 인테리어 패키지가 장착되어가지고 이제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갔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요. 그립감이 상당히 우수하고 땀 배출에도 상당히 좋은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삼 인치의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고요. 오른쪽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이 들어갑니다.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눈부심 현상이 아예 없다는 그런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계기판도 이제 다양한 트립 컴퓨터를 볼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속도계, 그리고 연비가 얼마나 나오고 있는지 그런 거를 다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어요. 현재 밝기가 어두워가지고 제가 밝기를 높이고 있는데 밝기 높이는 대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동영상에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앞부분 보시면 이제 속도계랑 뭐 내비게이션 위치도 어, 주행하시면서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반자율 주행 관련된 버튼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 원터치 버튼으로 하다 보니까 어, 주행하실 때 되게 편하게 다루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입니다. 조작감도 다루기 쉽고요. 벤츠만의 특별한 옵션인 이제 ambient light, 무드등 색상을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현재 낮이어서 어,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밤에 보시면 상당히 이제, 어, 은은하게 빛나는 이제 감성이 있는 그런 느낌을 연출하죠. 실내 송풍구입니다. 크롬 몰딩 소재로 마감돼가지고 고급스러움을 이제 연출했고요. 그리고 ash gray wood trim, 진짜 나무 소재입니다. Wood trim 소재로 인해 이제 중후함을 표현했습니다. 크롬으로 마감된 에어컨 공조기들 관련 버튼이고요. 차량 기능들, 그리고 비상등도 버튼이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습니다. 스마트폰 올려놓으시면은 자동으로 충전되고요. 컵홀더 두 군데와 C타입 단자를 연결해서 이제 핸드폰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정확히 여기 터치스크린에다가 띄워가지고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삼오공 포매틱 AMG Line 모델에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됩니다. 앞에는 크고 뒤에는 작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천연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됩니다. 벤츠에서 이제 시트를 만들 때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채택해가지고 어, 장기간, 장시간 운행해도 피로도가 덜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실제로 앉았을 때, 어, 사이드 bolster가 튀어나와서 몸을 잘 잡아주는 그런 지지해주는 느낌이랑 편안한 착좌감을 가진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수납함이고요. C타입 충전 단자 두 곳이 있습니다. 이제 내려서 이 열 좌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좌석에는 모두 열선 시트가 나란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 스피커도 이렇게 두 개가 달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탔을 때 공간은 상당히 넉넉합니다. 주먹이 세 개 정도 남는 legroom을 가지고 있고요. 위로는 이제 손 두 뼘 정도 남는 넓은 헤드룸을 가지고 있네요. 송풍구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송풍구 동일하게, 동일하게 있습니다. 온도 조절과 이제 바람세기 조절 버튼도 있고요. 자그마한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Armrest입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컵홀더 양쪽에 나란히 있습니다. 유아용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에스오픽스입니다. 전반적인 실내 레이아웃입니다. 벤츠만의 고급스럽고 이 중후한 느낌이 여기 뒷좌석에서도 느껴지네요. 마치 실내를 탔을 때 내가 특별한 공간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선사해 주는데요. 이제 내려서 트렁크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여실 때는 벤츠 마크 아래에 이제 버튼이 있는데 얘를 딸깍 눌러주시면 열리고요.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사백삼십 리터의 공간이 나옵니다. 양쪽으로는 넓고 이제 안쪽으로는 깊다 보니까 골프백 두 개에서 혹은 세 개 정도를 여유 있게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밑에 열어보시면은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레버를 잡아당기시면은 이 열 좌석을 폴딩할 수가 있고요. 삼각대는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트렁크 닫으실 때는 여기 왼쪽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주, 눌러주시면은 트렁크가 닫히면서 자동으로 이제 차문까지 잠기는 그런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의 색상은 obsidian black이라고 해서 벤츠의 대표적인 검정 색상입니다. 펄이 들어가고 약간 다크한 이제 매력을 가진 아름다운 컬러여서 기존에 약간 시크한 색상을 보신다면은 이 컬러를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삼오공 에이엠지 라인하고는 잘 어울리는 컬러여가지고, 그리고 이 컬러에 이제 나이트 패키지 저, 나이트 패키지까지 겨, 적용되다 보니까 차가 더욱더 이제 스포티하고 멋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죠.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뭐 다양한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그 댓글 확인해보고 원하시는 차량을 전반적으로 찍고 그리고 차량 설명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삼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